아, 야, 오늘도 끝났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야긴. 아,
야긴 진짜 언- 우리 언제 가, 보아스 가노?
그러니까.
아, 뭐 먹지?
배고파.
응?
뭐?
응? 고은이 우리 봤지?
뭔데? 누군데?
뭔데?
고은이가?
고은이 우리 봤지?
몰라, 몰라.
근데 인사를 안 하지?
뭐고? 잘못 봤나?
애들이.
아, 인사를 안 하네, 요즘.
어, 어진아. 어, 어, 안녕. 애들 인사를 안 하나.
뭐, 저 인사한 거가.
요즘 애들 안 되겠네.
야, 우리 때는 어? 맨날 찾아가서 인사하고 했다, 아이가.
맞다.
맞나, 아이가.
그래. 라떼는 이렇게 다녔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다녔다고?
그래.
허리 필 날이 없었다. 야, 허리 아파 죽겠다.
그래.
지금도 허리 아파.
꼬부랑 할머니인데.
우리 뭐라 하자.
야, 우리 이제 마지막인데 올라가기 전에 한 집합 시키자.
야, 그래, 보아스 가기 전에 한마디 하자.
그래, 이건 진짜 말해야 된다.
불러라, 불러라.
인사 이거 중요하다.
어, 예절, 예와 의 가르치자.
이거. 그래, 가르치러 가자.
가자, 가자.
집합시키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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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건 집합시키러 가야 된다.
가자.
진짜.
안녕하세요. 스위트 걸이에요. 저희가 이번에 야긴보아스 인사송을 만들어 보았어요. 처음이니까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절대 악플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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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오, 같이 따라해볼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친구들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씨. 안녕하세요. 그러라고.